자, 그럼 이제 스위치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교체하시기 전에는 항상 메인 차단기를 먼저 내려주시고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커버 부분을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벗길 때는 밑에 부분에 가위나 드라이버로 밑에 부분을 찔러 주신 다음에 위로 제껴주시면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노브를 빼주시고요. 스위치가 보시게 되면 나사를 풀어주십니다. 자, 그러면 스위치를 이렇게 빼보시게 되면 자, 두 가닥의 선이 꼽혀 있죠. 한 선은 차단기로 바로 간 선이고요. 한 선은 등으로 간 선입니다. 그러면 한번 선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빼실 때에는 이 주황색 부분을 누르시고 가위나 드라이버로 눌러주신 다음에 빼시면 쉽게 빠집니다. 위에 것도 마찬가지 가위로 눌러주시고 빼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그 다음에는 새 스위치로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스위치고요. 보시면 스위치의 방향이 있습니다. 이게 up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쪽을 위로 향하게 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선을 꼽아 보겠습니다. 뒷부분에 4개 구멍이 보이는데 한쪽 2개 구멍, 한쪽 2개 구멍에 하나씩 꼽아주시면 됩니다. 자, 꼽아 보겠습니다. 자, 꼽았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선을 넣어 주신 다음에 up 방향을 위로 해서 나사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수평을 맞춰주시고 네, 마찬가지로 이걸 노브라고 하는데요. 노브를 먼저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커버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완료가 되셨으면 이제 차단기를 올려주시고요. 차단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단기가 올라갔고요. 이제 스위치를 켜게 되면 전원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하시면 완료가 된 거고요. 주의하실 점은 항상 스위치나 콘센트를 교체하실 때는 항상 전기를 내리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상 1구 스위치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